2019년 10월 14일 월요일, 이번 달도 끝났습니다. 예, 월세도 절반이 끝났네. 월세도 관리비도 생활비도 지금 못 내는 상황입니다. 지금. 예, 문재인 첫 뽑아갖고. 자, 유급당하고도 6연속 장학금은 조민, 조국이 딸이 유일하다. 응? 유급당하다. 그러니까 머리가 안 좋아도 6연속 장학금을 탔다는 거야. 아빠 백이지 뭐. 자, 봐봐요. 부산 의전원 2015-2018 장학금 2회 이상 연속받은 학생 75명을 전수조사했나 봅니다. 예, 조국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 28세 2015년 18년 사이에 면학 학문의 힘씀을 독려한다는 명목으로 유급을 당하고도 6차례 연속으로 장학금 받은 것을, 이게 아빠 백이지 이게. 내로남불 위증성. 예. 특히 6차례 연속으로 장학금을 받은 학생 11명으로 극소수다. 중앙일보가 곽상도 예, 이 양반, 여러분 이 양반한테 힘을 실어주세요. 이 양반 요즘 인기가 많어. 국회의원실을 통해 이날 받은 부산대 의전원 2회 이상 장학금 연속 수혜자 현황 자료에 따르면 2015, 2018년 사이에, 지금 이걸 뭐 떠나서 여러분, 내가 뭐 조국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보시면은 여러분, 얘 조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국회의원들의 자녀들, 예? 그리고 모든 교수들의 자녀들 다 까봐야 돼. 응? 당당하게 한번 다 까봅시다. 이번 기회에 좀 완전히 까보자고. 한번 까서 한번 까발려보자고. 누가 더 깨끗한가. 예. 6회 이상 연속 출연자 11명 가운데 조 씨를 비롯해 장학회에서 학생을 지정한 경우는 모두 3명인데 조 씨를 제외한 나머지 2명은 성적 우수자였다. 그러니까 이 2명만 정상적으로 했다는 얘기네. 11명 가운데 다른 8명은 학교에서 장학회 추천하거나 학교에서 선발한 경우로 가계 곤란자, 예, 그러니까 좀 가난한 자들과 대표 등에 주는 총대 장학금 2명, 성적 우수 1명 등이었다. 그러니까 머리가 안 좋은데도 6연속 장학금을 탔다는 게 조민이었다는 얘기야. 유급, 어? 유급을 당하고도 <laughs> 6차례 연속으로, 예. 어떤 이유로 유급당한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내가 보기엔 머리가 안 좋아서 유급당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개인 생각인데. 예.